어둠이 깔린 어느 작은 마을. 그곳에는 오래된 사찰이 하나 있었어. 그 사찰은 인형 사찰이라고 불렸는데 그 이유는 사찰 안에 수많은 인형들이 진열되어 있었기 때문이야. 그 인형들은 모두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나도 생생해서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았어. 하지만 눈이 없고 그 대신 피처럼 붉은 얼룩이 마치 피눈물처럼 눈자 위에 말라붙어 있었지. 입가는 붉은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그 미소는 오싹하고 불길했어. 어느 날 한 젊은 여행자가 그 마을을 지나가게 되었어. 여행자는 낡은 사찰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지. 안은 정적이 감돌았고 벽에는 수많은 인형들이 줄지어 서 있었어. 그 인형들은 마치 여행자를 바라보는 것 같았지. 여행자는 불안함을 느끼며 사찰 안을 둘러보았어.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키득키득 웃는 소리가 들렸어. 여행자는 소리가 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어. 소리는 사찰 깊은 곳에서 와고 있었어. 여행자는 발걸음을 옮겼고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어. 사찰 안은 미로처럼 복잡했어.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허둥대던 중 여행자는 문득 주변의 인형들이 모두 기이하게 살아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. 눈알이 없는 눈에서 붉은 눈물을 흘리면서 인형들은 여행자를 둘러싸고 점점 다가오고 있었어. 여행자는 공포에 질려 눈을 감았어. 그 순간 모든 소리가 사라졌어. 여행자가 눈을 떴을 때 사찰은 다시 조용했고 인형들은 원래 자리에 서 있었어. 하지만 여행자의 손에는 작은 인형 하나가 쥐어져 있었어. 그 인형은 여행자를 빤히 쳐다보며 소름 끼치는 미소를 지었어. 여행자는 공포에 질려 사찰을 뛰쳐나갔어. 그 후로 인형 사찰은 더 이상 아무도 찾지 않는 곳이 되었어. 하지만 어둠이 깔린 밤이면 사찰 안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린다고 해. 인형과 눈을 마주치는 순간 심연의 공포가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마.